예쁘다고 오래 쓰진 않더라고요. 예뻐서 샀는데 며칠 지나면 또 다른 게 갖고 싶고, 무난해서 산 건 금방 질리고, 유행 따라 산 건 다음엔 손이 안 가요. 아, 도대체 왜 샀을까? 후회되는 물건들이 왜 이렇게 많을까요? 그런데 오래 만족스러운 건 조금 달랐어요. 생각지 못한 감각이나 취향을 알게 해주는 물건들. 아, 이렇게 소재가 좋을 수 있구나. 이런 디자인이 나랑 잘 맞는구나. 쓰면서 새로운 감정을 느끼게 되고 몰랐던 감각이 조금씩 깨어나는 거죠. 전 신기하게도 이런 물건은 몇 년이 지나도 아끼면서 쓰게 되더라고요. 요나백도 이랬으면 했어요. 클래식하지만 뻔하지 않고 무난해 보여도 막상 써보면 아, 이렇게 좋은 소재도 있네? 이 컬러 은근히 매력 있는데? 이런 신선함을 드리고 싶었어요.